자, 녹화 켰고, 유아 반갑습니다. 흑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제 거래소와 바람장터 간단한 소개와 이용 팁입니다. 다들 거래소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셔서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실 수 있는 몇 가지 사항들을 포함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거래소는 메뉴에서 입장할 수 있고 말 그대로 이제 아이템을 사고 팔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이제 거래소에 있는 모든 기능 및 제한은 캐릭터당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설명드릴 이제 몇 가지 제약이나 현황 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릭터당으로 작동한 거를 잊지 말아주세요. 상단에 있는 6가지 탭이 있는데 하나씩 설명해드리면, 첫 번째, 매물 검색. 매물 검색은 이제 처음 거래소 입장 시 켜지는데 최근에 등록된 아이템 순서대로 이렇게 매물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검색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매물을 직접 찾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아이템이 있다면 클릭 후 구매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는 이제 아이템 목록. 아이템 목록에서는 이제 거래소에 올릴 수 있는 이제 아이템들이 뜨고 여기에서 이제 즐겨찾기한 아이템도 한 번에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시세. 시세 같은 경우는 이제 검색을 통해서 원하는 장비의 이제 아이템의 이제 최근 거래가 그리고 판매된 시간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거래 기록이 없다면 이제 표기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판매 등록. 판매 등록에서는 나의 아이템을 이렇게 등록할 수가 있고 현재 내가 판매 중인 아이템의 정보가 나옵니다. 최대 10개의 아이템을 등록할 수 있고 판매 등록 시 이제 72시간의 기간 동안 등록이 됩니다. 등록에는 이제 몇 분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중간에 이제 취소 버튼을 눌러서 다시 회수할 수도 있습니다. 1, 3회까지는 이제 아이템 등록에 수수료가 없지만 그 이후에는 이제 한 번당 1만 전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또 최근 거래가보다 가격을 이제 50% 이상 차이나게 올리면 주의 팝업창이 뜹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제 잘못된 가격을 기입하지 않도록 방지해 줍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정산입니다. 정산에서는 이제 판매 완료 혹은 이제 시간이 만료돼서 된 것, 판매 실패가 된 것들, 그리고 구매된 아이템 등을 정산해서 이제 받을 수 있는 탭입니다. 판매된 아이템은 이제 7일 이내 수령 시 판매가의 5%의 수수료를 제외한 금전을 받을 수 있고 7일 이후에는 24시간마다 1%의 추가 수수료가 붙습니다. 그래서 이제 판매 완료 후에는 최대한 빨리 수령을 하는 게 좋겠죠. 여섯 번째는 이제 거래 내역입니다. 거래 내역에서는 이제 최근에 아이템을 사고 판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최대 30개의 거래 기록이 최대 120일 동안 보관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되어 있죠.
일단 거래소에 대해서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거래소 이용에 있어서 몇 가지 편안한 기능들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단축키입니다. 거래소를 여는 것은 이제 메뉴에서 가능하지만 단축키를 통해서도 빠르게 거래소를 열 수 있습니다. 단축키 등록은 이제 환경 설정에서 단축키, 다음 화면 UI, 여기에서 중간쯤에 보면 거래소 이게 있죠. 여기에 이제 단축키를 등록해서 저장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팁은 상세 검색입니다. 매물 검색 시 상세 검색을 눌러서 이렇게 상세 검색을 눌러서 카테고리를 정하면 단어 포함 검색이 가능하고, 이제 해당 탭에서 판매 가격이나 품위, 그리고 성별, 손상 여부 등을 필터해서 매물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 상세 검색의 가장 큰 장점은 이 강화 설정에 있습니다. 강화 설정에 들어가시면 황금 돋보기, 그러니까 잠재 능력, 그리고 각인, 연마, 연마는 이제 60 연마 이상이겠죠? 아니면 연마가 되지 않았거나, 그리고 기술 능력을 이제 상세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일반 장비, 그리고 전체를 선택하고 잠재 능력 상세 옵션에서 방어 관통 10% 이렇게 선택을 해서 저장한 다음 검색을 하게 된다면, 현재 이제 거래소에 올라와 있던 장비 중에서 방어 관통 10% 이상의 잠재 능력, 그러니까 돋보기를 갖고 있는 아이템만 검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능력치 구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따로 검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각인이나 돋보기를 찾을 때 특히 유용합니다. 단어 포함 검색 같은 경우에는 세부 카테고리를 정해줘야만 하지만 특정 상황에서 다양한 아이템을 검색할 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 장비 겉옷을 선택을 하고 사성을 검색을 해서 단어 포함 검색을 눌러주면 사성이라는 이름이 붙은 모든 겉옷 장비가 나오기 때문에 연마 돌파 재료나 강화 재료를 검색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세 번째 팁은 이제 검색 기록입니다. 검색 기록은 이제 앞서 설명드린 상세 검색과 연계해서 좋은 팁인데, 매물 검색에서 검색창을 클릭하면 최근 검색했던 아이템들이 떠서 즉시 검색이 되기도 하지만, 상세 검색한 기록이 있다면 상세 검색을 누르고 메뉴 검색 기록을 누르면 최근 검색한 상세 검색 기록이 최대 10개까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면 이제 원하는 매물을 지속적으로 검색할 때 매번 힘들게 설정하지 않아도 이렇게 한 방에 검색할 수 있습니다. 정말 편하죠? 네 번째 팁은 이제 일괄 구매입니다. 일괄 구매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를 원하는 아이템이 단일 아이템이 아니라 장비 같은 이제 번들 아이템이라면 일괄 구매를 통해서 한 번에 여러 개의 아이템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령패 아이템이 다양한 가격, 다양한 개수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최저가부터 200개를 구매하고 싶다면 일괄 구매를 눌러서 구매 개수에 200개를 적고 그 다음에 구매 희망 가격에 뭐 17,000원 이렇게 최대 구매 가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구매 희망 가격은 그 이상의 아이템을 안 살 뿐이지 무조건 그 가격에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이렇게 17,000원 이렇게 적어 놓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이제 이 가격보다 더 낮은 최저가 순서대로 이렇게 들 구매가 되기 때문이죠. 이제 다섯 번째 팁은 이제 가격순 조회입니다. 이제 거래소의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제 가격이 낮은 순서로 올라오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보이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높은 순으로, 가격을 높은 순으로 매물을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해당 아이템을 검색하고 개당 판매 가격 옆에 이 화살표 있죠. 이거를 눌러서 판매 가격을 내림차순으로 정렬시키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이제 조사장 가면 이걸 이제 즐겨찾기를 해놨었는데 이 친구를 이제 검색을 하면 이게 10만원 이하의 매물이 당연히 맨 밑에 뜨겠죠. 제일 싼 가격 순서대로. 매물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잠재능력이 좋은 조사장의 가면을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추가로 페이지를 넘겨야 되는데 가격순을 이제 비싼 순서로 정렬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바로 한 방에 높은 가격 아이템을 볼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시세 탭에도 적용이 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팁은 넥슨플레이 알림입니다. 바람의 나라를 하신다면 다들 넥슨플레이를 이제 등록을 하셨을 텐데요. 거래소의 아이템이 판매되거나 유찰되면 넥슨플레이로 알림이 와서 빠르게 거래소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환경 설정에서 넥슨플레이 그리고 거래소 부분을 체크하시면 이제 해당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몇 가지 팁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바람장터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장터는 이제 거래소랑 마찬가지로 메뉴에서 들어갈 수 있는데 바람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나라에서만 사용 가능한 넥슨캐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바람장터에서는 이 바람포인트와 금전을 서로 거래할 수 있습니다. 바람포인트를 팔고 싶다면 금전 구입, 그리고 반대로 이제 금전을 팔아서 바람포인트를 구하고 싶다면 금전 판매 탭에서 이제 판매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수수료는 1%고 1000만 전당 몇 포인트를 얼만큼 팔지 이렇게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요. 그래서 등록을 하시면 되고, 이제 가격이 맞을 때 자동으로 거래가 되고 추후 거래 완료 후 정산을 하셔서 정산 버튼 눌러서 정산을 하셔서 금전이나 바람 포인트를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바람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바람의 나라에서만 사용 가능한 넥슨 캐시지만 인게임에서 수급이 되기도 하고, 뭐 바람포인트 혹은 넥슨 캐시로만 구매 가능한 아이템이 있고, 무엇보다 이제 바람포인트로 구매한 캐시 아이템은 교환 불가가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넥슨 캐시가 바람포인트보다 가치가 높습니다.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봉인소출 비령이나 지정귀환 비령, 뭐 광부도시락 이런 본인이 쓸 캐시 아이템이 필요하다면 굳이 이제 거래소나 캐시 샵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이 바람장터를 통해서 금전을 바람포인트로 바꾸고 해당 아이템을 구매하시는 것이 좀 더 경제적인 선택이 되겠죠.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뭐 넥슨 캐시로만 구매 가능 아이템도 있기 때문에 해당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 방법으로 구매할 수 없습니다. 이상 거래소와 바람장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